Savage Love 한국어 번역 가사. 방탄소년단이 부른 Savage Love 영어 가사 번역본. 잔인한 사랑, 누가 누가 너의 마음에 상처를 줬니? 비록 천사처럼 보이지만 너는 잔인한 사랑이야. 너가 나한테 입맞출 때 너는 나에게 관심 없다는 걸 알아. 하지만 그래도 나는 입맞춤 하고 싶어. 너 없이 홀로 일어나는 날엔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내가 널 만나기 전까지는 영원히 혼자일 것 같은 생각이었어. 나는 보통 빠르게 빠지지 않아. 넌 날 지속적으로 돌아오게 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어. 나는 방금 너가 나를 사랑하는 단 하나의 이유를 알겠어. 그건 너가 전 남자친구에게로 돌아가기 위해서지. 하지만 너가 떠날 때까지 나는 결코 신경 쓰지 않을 거야. 자기야, 입 발린 말 하고 있는 거 나도 알아. 난 다 느껴져. 사랑이란 어쩌면 순간의 감정의 나열, 조건이 다들 붙지. 난 뭘 사랑하는가. 영원이라는 말은 어쩌면 모래성, 잔잔한 파도 앞에 힘없이 무너져. 매일 밤 매일 낮 나는 파도에 휩쓸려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겠어. 너를 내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지 못하겠어. 내가 두려운 게 그대이든 그때이든 불같이 사랑할래 그댈 지금. 매일 밤 그리고 매일 낮 나는 항상 널 곁에 있게 하려 해. 하지만 넌 잔인한 사랑이야. 누가 누가 너의 마음에 상처를 줬니? 비록 천사처럼 보이지만 너는 잔인한 사랑이야. 하지만 너가 입맞출 땐 나는 알아. 관심 없다는 거. 하지만 그래도 나는 하고 싶어. 너의 잔인한 사랑을, 너의 잔인한 사랑을, 너의 잔인한 사랑을. 너는 나를 마음껏 써도 돼. 왜냐면 내가 아직 너의 잔인한 사랑을 원하니까. 너의 잔인한 사랑을, 너의 잔인한 사랑을. 너는 날 마음껏 이용해도 돼. 자기야.
잔인한 사랑, 누가 누가 너의 마음에 상처를 줬니? 비록 천사처럼 보이지만 너는 잔인한 사랑이야. 너가 나한테 입맞출 때 나는 너가 관심 없다는 것 알아. 하지만 그래도 나는 하고 싶어. 너의 잔인한 사랑을, 너의 잔인한 사랑을, 너의 잔인한 사랑을. 너는 날 이용해도 돼. 내가 아직 원하니까. 너의 잔인한 사랑을. 끝. 듣고 읽는 명확한 한국어 Clear Korean 제공.